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레포트 하신 거 있으면 앞으로 좀 내놓으셔도 그 중간에 첨부물 없습니까?
어떤 거요?
중간에 첨부물 검사인 거
아, 그거 도서관에 프린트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붙인 거예요.
못 받았어요? 네. 도서관에 왜 프린트가 안 되죠? 어.
이렇게 붙였어요.
예, 예, 여기다 놓으세요.
테이프.
레포트 뒤에다가 그걸 첨부해요. 그 세 개 그 냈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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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어서 같이요.
찍어서는 안, 그냥 중간에 저렇게, 저런 식으로 저 안에 삽입을 하거나 그렇게 돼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오늘까지죠.
예, 어. 안 내면 감점이에요. 레포트 좀 내세요.
아, 근데 그거
뒤에 첨부하는 거예요, 첨부.
저 교수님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예, 예, 잘했어요. 예.
아, 내고 가야 돼. 안녕하십니까.
예.
아, 아, 지금 내야 돼.
교수님 이거 지금
어, 지금 내세요. 어.
나 그림 못 그리겠던데.
오늘 쌤이, 어, 세 시에 강릉을 떠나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요?
떠나세요, 교수님.
예.
여기 여기서 있나요?
안 오시나 보네.
예. 와, 너희들 쌤 중간평가 경영학과 학생들 너무 짜게 줘가지고 쌤
그 뭐야? 상 아직 안 한 거 같은데. 아직 안 했는데.
했어. 다 했, 중간평가 다 했잖아.
뭔 소리야?
어.
선생님 중간평가 저 아직 안 했었는데 시험을 안 봐서.
아, 아니, 다 했어.
아, 그때 하는 거였어요?
어, 그때 해가지고 이미 다 결과 나왔는데.
저 시험 끝나고 하는 건 줄 알아서.
어, 아, 아니었어.
이쁘게 놓을 거야. 내 거 그림 볼래?
아, 교수님 저 그리면 감점이에요.
이쁘게 놓을 거라고.
어?
왜? 어, 훌륭하네.
야, 이거 떼어준대.
아니, 떼어주고
근데 이게 프린트가
어.
이러고 이거 봐.
예.
오케이, 나 이거
예, 괜찮아. 번지지 않겠지.
아, 근데 머리 색깔 너무 빨개.
선생님 저 삼월 달에 그거 뭐냐 할애서 냈었는데 여기 카페는 등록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어. 어, 나 다 옮긴다고 했는데.
저 삼월 달에 할애서 냈었거든요.
하래서 뭐, 어떤 내용?
그 예비군 갔었던 예.
그래요? 그럼 지금 받을 수 없죠?
예.
그럼 거기다가 각주를 달아놔요. 나 할애서 냈습니다. 해가지고.
예. 아, 그 출석부 한번 봐도 돼요?
출석부 없어.
아,
난 그거로 다 출석돼. 지각자 명단이라고. 어.
이렇게 이거 레포트요 프린트 못하는데 언제까지
어. 어. 오늘 중으로 내면 돼. 오늘 내가 세 시까지, 아, 오후에 저기 있을 거거든요.
네.
거기 점심간에 오삼팔에 있을 거예요.
이게 땄다는 거야? 아, 난 이거 아예 안 붙였네.
어.
붙여야 되잖아, 이거.
그러니까 가져오세요.
저 출석 체크 이거 저 데이터 없어갖고 가입 못했는데.
어. 어. 그래요? 출석? 데이터, 어, 될 텐데.
어, 이런 이렇게 맞지?
데이터가 없어. 출석 한 번도 못 했어요? 그럼 어떻게 출석 한 번도 못 하면.
어, 서류 상태인데
왜 너 데이터 있네.
전화인데요.
어?
어제 찍어 어, 어, 왜? 어, 아니 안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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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해석이 리더십 여기 들어갔어. 아, 빨리 왔구나.
아직도 안 왔어? 그 출석해.
저 이거 어디 어디 사이트니?
어? 안동대 카페인데 출석 못하면 너 솔직히 몇 번 빠졌어?
네? 저, 저 한 번도 안 빠졌어요.
교수님 지금 과제 내는 건가요? 명차이?
근데 출석도 안 한다 해서 뭐?
교수님 과제 지금 내면
저 맨날 앞에 왔었는데.
어?
되는 건가요? 과제 지금 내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여기 다녔어.
야, 또 지우네.
아, 씨발, 과제할 줄 모른다 해갖고 나한테.
나도 애들한테 물어봤었어. 어, 저녁이었어.
아니 안 했냐 니?
안 했어?
지가 지가 하려니까.
응?
근데
뒤에 첨부물 안에 넣어야 돼.
애들 그래 그래.
어, 여기 사진 찍었니? 못 받았어? 어, 그럼 그 두 개라도 해야지.
저 못 받아서 이거 양식으로 해서 했는데
그 다음에 이, 이거는 왜 안, 에이포 이거. 아, 됐어요. 그건 됐어.
뭐, 뭐, 없어요. 너 그때 종이 안 챙겨갔냐?
그 개명을 해가지고 이름을 바꿔서 했거든요.
응. 어, 그래, 괜찮아요. 이름, 각주 좀 달아놔요.
교수님 이거 몇 장 남아야 돼요?
네 장 이상.
네 장 이상이요?
어,
아, 어떤, 어떤 새끼가 여덟 장이나 해가지고 맡긴데?
여덟 장은 표지, 표지하고 뒤에 첨부물, 너 첨부물 이걸 찍었으면 되는데, 첨부물 없니 혹시? 있으면 뒤에 첨부내라는 거지.
아, 그, 그때 세 장 받은 그거요?
어, 어.
아, 이, 가, 저 집에, 아, 집에 아니구나. 김수환인데. 그냥 이 상태 내면 안 되나요?
이렇게 오늘 중으로 내, 이대로 내 찍었으면 됐지.
근데 그냥 이 상태 내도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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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표지 없어도 돼. 여기 이름 있잖아.
아니 뭐 상관없어.
있어.
예, 그 위에 예. 저쪽에 내세요.
그럼 이거 보고서 검색했던 걸 첨부하면 되는 건가요?
이거
예, 예, 예.
이거 저 다 못 받았는데요. 그럼 어떡해요?
일단 낸 것만 해요. 내가 한, 어?
점수 깎이는 거 아니에요? 다 냈는데 못 받은 거면.
아니, 아니, 일단 성의만 한 표시하면 되니까.
아, 이거 다 붙여서 내야 돼요?
예, 예. 아, 붙여서 내니까 뒤에 첨부물.
이거 죄송한데 저 이거 다 없어요.
예, 뒤에 첨부물. 예. 없어?
한 번에 가져갔는데 네, 근데 그랬어요.
지난번에 여기서 막 찾았잖아.
했는데
없어졌어? 찍은 것도 없어요?
어, 지금 한 장 있어요.
한 장이라도 두 개야. 가운데 하나.
지금 내요?
자, 출석하세요, 여러분들.
어, 두 장 있다.
아, 출석부터 하세요. 관동대학교 어, 공식 카페에 여러분 출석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레포트 낸 사람은 레포트를 좀 내주세요.
일단 돼요?
예, 여기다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첨부물, 첨부물 세 개를 반드시 예, 넣어야 되는데, 첨부물 선생님한테 내고 못 받은 사람은 뭐 두 개면 두 개라도.
출첵해.
어, 왜 데이터가 없어요? 배터리 있잖아. 배터리 있잖아. 데이, 데이터 있잖아요.
아니, 핸드폰 안 가져왔어.
핸드폰.
저도 세제요.
예. 카페 가입했어요, 여기. 진짜. 응.
저기 페이스북 메시지 주셨는데
핸드폰 없어요? 아니, 귀찮아서 넘기면.
어.
제가 어제 아, 좀 아파가지고 네, 시험을 못
그, 음.
이걸로 나도 이걸로 해.
쳤거든요.
어, 오프라인 시험을 다 했어요.
네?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봤어. 처음부터 시험을 못 봤어?
예, 아예.
왜? 아팠어?
아파가지고 가다가
어. 어.
아, 잠들었어. 밥 먹고. 밥
오프라인 언제
어, 어, 볼, 이제 볼 다음 주에 볼 거야.
먹고
그
너 나한테 문자 보냈니?
저 페이스북 메시지 보냈어요.
어.
저 확인 안 하셨더라고요.
어, 나 정신없어. 어젯밤에 애들한테 하도 전화를 많이 와가지고.
천 원짜리 없어. 너 천 원짜리네?
그럼 다음 주에 예, 그
육십 어쩔 건데?
어, 친구 반갑다.
아, 천 원만 빌려줘. 싫은데? 아, 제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너 데이터 있잖아. 어.
아, 천 원만.
예? 출석 감동 카페. 예, 예, 하랬어. 관동대 카페에서 하세요. 여기 용현이, 재훈이, 은현이, 경섭이, 영민이, 지안, 해운, 큰별, 성용이, 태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듯이 하세요. 자, 십 분 늦으면 지각이에요. 십 분 늦으면 쌤이 어, 어, 지각을 처리할 테니까 여러분 어, 레포트를 어, 오늘까지 내신데 제가 여러분 오늘 수업 시간에 안 낸대요. 오늘까지만 내면 돼요. 오늘까지 어디를 가면 청송간 여기 청송관 오삼팔에 가면 사람이 있을 거예요. 청송관 오삼팔. 내일도 있을 거고 내일도 있을 거니까 내일도 우리 다른 교수님이 계실 거니까 어, 갖다 내셔도 되고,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어, 월요일 날 선생님이 내려오니까 월요일 날 내셔도 되고, 근데 어, 선생님이 날짜별로 이게 적어가지고 감점을 할 거예요. 감점. 지금 여기다 내세요. 예, 지금 거기 그 안에 첨부물 그대로, 그대로 폴더 쳤네. 나중에 내든가. 어.
나중에 점수 똑같아요?
어? 아, 오늘 중으로만 내면 돼. 오늘, 오늘 중으로. 아, 하루 늦으면 쌤이 일 점씩 감점입니다. 그래서 레포트를 안 내면 절대로 A와 B가 나올 수 없어요. 무조건 C예요. 쌤이 마음이 약해서 F는 안 주겠지만 레포트를 안 내면 A와 B가 될 수 없어요. 무조건 C예요. 자, 십 분 늦으면 쌤이 지각 처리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자, 오늘, 어, 수업에 참가하신 학생들은요, 어, 여기 지금 쌤이 경영학과, 어, 나와서, 여긴 전부 경영학과죠? 경영학과 아닌 사람 손 들어봐요. 경영학과 아닌 사람 없죠? 지금부터 여러분이 경영학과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의 전망에 대해서 오늘 교수님이 소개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 자, 경영학과 나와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은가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어, 상의, 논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 아, 저 앞에 티비요? 나 켤 줄 모르는데. 뒤에 티비가 안 나옵니까? 아, 그럼 선생님이 여기 전화해가지고.
자, 올라온대요. 예. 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 경영학과니까 우리, 어, 관동대학의 간판이, 어, 어떻게 보면 다른 대학도 보면 경영학과잖아요. 그러면 경영학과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이 뭘까요? 경영학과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나가기 전에, 오늘 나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어떤 직업을 희망한다, 이거를 여러분이 여기서 한 개 선정하는 거예요. 자, 이 학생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오늘 집에 가려면 이 많은 직업 가운데 경영학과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나는 어떤 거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어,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미래 생애 설계잖아요. 생애 설계 차원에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뭔가 하면, 일단, 어, 선생님이 경영학과에 관해서 전반적으로 이 여러분이 대학 학과 선택할 때라든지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오셨겠지만, 경영학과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을 선생님이 한 백 개를 제시했어요. 자, 친구들 조용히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일단 경영정보시스템 개발자, 경영정보시스템 개발자란 직업이 있습니다. 두 번째, 경영기획사무원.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경영관계 파트를 맡는 사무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영 컨설턴트. 여러분들이 어, 대학 졸업하면서 경영지도사라든지 이런 자격증을 따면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게 경영 컨설턴트라는 자격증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세사. 여러분, 관세사가 뭐 하는 직업이죠? 관세사가 출입국할 때 세금과 관련한 업무를 다루는 게 관세사예요. 그러면 경영학과 나온 사람들이 관세사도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고 및 홍보사무원. 우리 관동대학에 광고학과가 있지만, 광고 및 홍보학과가 있지만, 여러분도 어, 일단 경영학적 지식을 가지고 광고 및 홍보학, 어, 사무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고 기획자.
광고를 실제로 만드는 사람 있잖아요. 광고를 아이디어를 해서 만드는 사람도 경영학과. 왜냐하면 일반 광고학과 나온 사람이 있지만 광고학과 나온 사람들은, 어, 이 마케팅을 몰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경영학과에서는 마케팅을 아니까 마케팅 전문가가 광고 및 광고 기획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광고 기획자. 아, 그 다음에 교육 및 종사자. 여러분, 경영학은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사관리 파트가 있어요. 인사관리. 인사관리, 기업교육, 에이치알디라고 있어요. 에이치알디. 에이치알디라고 해서 기업에서 기업교육과 관련한 그런 내용을 다루는 게 에, 있고, 그 파트가 뭔가 하면 경영학과 나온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교육 및 훈련, 이 경영학과 나온 사람들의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인사관리, 어, 경, 어, 교육, 인사관리고, 그래서 교육 및 담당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경영학과 나와서는 인사관리를 맡고 또 기업 교육을 맡아서 여러분이 앞으로 회사에 가서 선생님 같은 그 기업 교육 강사 이런 사람을 관리를 해야 돼요. 초, 누가 괜찮느냐 초청을 하고 아울러 이 사람이 어떻다 이런 내용을 다루는 게 교육 및 훈련자예요. 그 다음에 금융 관련. 자, 우리 경영학과도 있지만 관동대학에는 경제학과와 금융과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도 금융 쪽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거죠. 회계학을 여러분 회계사, 회계사 아, 되고 세무사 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금융 관련 사무원이 될 수 있는 거죠. 금융 관련 사무원. 어, 그래서 금융 쪽이, 어, 우리나라가 앞으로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중국이라든지 일본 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 싱가포르와 같은 허브 역할, 홍콩과 같은 허브 역할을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금융 관련 사무원, 그 다음에 금융 관리자가 되죠. 그 다음에 엠앤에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엠앤에이, 기업 합병. 기업 합병 엠앤에이라고 이게, 에, 앞으로 전 세계에서 더욱 각광을 받습니다. 새로운 회사를 만들기보다 기존에 어느 정도 준비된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그 회사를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학, 학교가 예를 들어 기업이 좀 이렇게 시원찮을 때, 품목은 좋은데 시원찮을 때 뭘 하는가 하면 엠앤에이를 해가지고 그 기업을 사고 파는 거예요. 그 기업을 팔아 해서 어느 정도 키워가지고 판매하면 돈을 더 많이 버는 직업이 엠앤에이 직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엠앤에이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 매니저라는 게 있어요. 리스크 매니저.
리스크 매니저 해가지고 어, 점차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안전, 안전과 관련된 직업이 많이 뜰 거거든요. 그러면 안전과 관련돼서 리스크 매니저, 보험회사, 이 여러분 요번에 세, 세월호 사건 보면서 보험의 중요성을 아시겠죠? 가면 갈수록 보험이 더 중요해집니다. 가면 갈수록 이 사고라든지 이런 데서 보험이 중요해지고, 그만큼 우리가 여러분들 경영학과 나와서도 이 리스크 매니저 이런 것이 굉장히 신경 쓰이는 영역이죠. 그, 그 다음에 마케팅. 자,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자본주의는 마케팅이에요. 그러면 경영학과 나와서는 여러분들이 어, 어, 앞으로 회사에 가서 영업을 즐겨야 됩니다. 영업을. 영업을 즐겨야 될 이유가 뭘까요? 회사에 가서 영업하면, 아, 내가 대학 나와서 영업하러 왔냐, 이런 생각을 많이 갖는데요. 이 영업에 대해서 여러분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마케팅, 팔, 판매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특히 경영학과는 자본주의 꽃이니까 여러분이 마케팅 이런 데 대해서도 이 잘 알아야 됩니다. 마케팅. 그래서 이 마케팅을 어떻다, 여러분들이 대학 사 년 동안 이렇게 어, 열심히 하겠지만 최소한도 마케팅과 관련된 어,